안녕하세요. 서초동법무사 김철중입니다. 오늘은 강제집행면탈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뭐 강제집행면탈죄로 고소장도 써드릴 수 있고 이 죄로 고소를 당하신 분 방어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 강제집행을 면할 목적으로 그 다음의 행위를 하여 채권자를 해하는 경우 강제집행면탈죄에 해당되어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는데요. 재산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행위, 허위로 제삼자에게 양도하는 행위, 허위의 채무를 부담하는 행위, 죄의 성립 요건을 엄격하게 해석하는 경향이 있고 허위성에 대한 입증이 어렵기 때문에 강제집행 면탈죄로 처벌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다. 형법 삼백이십칠 조에 규정되어 있는데요. 이제 강제집행을 면할 목적이라는 것은 강제집행의 효과를 거둘 수 없게 하려는 의도를 말하는데요. 그런데 이런 주관적 의도만 가지고 있다고 해서 이 죄가 성립하는 것은 아니고요. 객관적으로 목적 실현의 가능성이 존재해야 하고 구체적으로 강제집행을 받을 우려가 있는 객관적인 상태 하에서 그런 의도가 나타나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강제집행을 받을 우려가 있는 객관적인 상태란 채권자가 민사소송이나 가압류 가처분의 신청을 제기하거나 할 기세를 보이고 있는 상태를 말하는데요. 따라서 사업의 실패를 대비하여 미리 재산을 제삼자 명의로 옮겨뒀다고 해서 이 죄가 성립하지는 않습니다. 강제집행 면탈죄 성립은요. 강제집행 면탈죄는 재산을 허위로 양도해야 성립하는데요. 허위 양도란 실제로 양도의 진정한 의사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표면상 양도 형식을 취하여 재산의 소유 명의를 변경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진정으로 양도한 것이라면 설령 그것이 강제집행을 면탈할 목적으로 이루어진 것이어서 채권자의 불이익을 초래하는 결과가 되었다 하더라도 강제집행 면탈죄는 해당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배우자에 대한 부동산의 정의와 같이 진정으로 양도한 것이면 강제집행 면탈죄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진정으로 양도한 경우에는 강제집행 면탈죄 요건의 은닉에 해당하지도 않습니다. 따라서 진정으로 양도해버린 경우 채권자는 채권자 취소권에 의한 사해행위 취소 청구 소송을 제기하여 채무자의 재산 처분행위를 취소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채권자를 해한다는 것, 강제집행을 불가능하게 하는 경우뿐만 아니라 집행을 곤란하게 하는 경우도 포함하는데요. 즉 성소 후에 집행의 확실성을 감소시키는 것 말합니다. 이상 서초동법무사 김철중입니다.